참 많이 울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동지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 여러분, 이낙연 후보 지지자 여러분, 우리 민주주의의 후예 이재명 동지를 적극 지지해 주시고 대한민국 20대 대통령으로 당선시켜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이뤄내고 지켜주신 국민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믿겠습니다. 날씨가 아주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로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정말로 고맙습니다. 대통령은 이재명입니다.